음, 여기 고양이한테 소세지 하나 줬어요. 야, 잘 먹네. 자식. 얘 떡 구워주려고 물 올렸어요. 고양이가 뜨거운 걸 못 먹으니까 살짝만 데펴야겠다. 너 어디 갔어, 얘? 더 있어? 줄게. 귀 돌려봐. 일본말로 해야 되나? 일본 고양이니까? 네가 얹힐 수도 있으니까 잘게 잘라줄게. 자, 먹고 싶으면 먹어. 안 먹어? 어, 그래. 뜨거워, 뜨거워. 조심조심. 엄마는 어디 갔어? 아직 새끼 고양인데. 자, 소세지. 먹고 싶지 않구나. 그래, 먹고 싶을 때 먹어라. 내가 네 때문에 떡을 이렇게 구워놨는데, 아니 삶아놨는데, 너 너무하다. 에이구, 뭐 먹지 못해가지고 삐쩍 꼬랐네. 야생의 삶을 즐기고 있구나. 나는 대도시의 문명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인데. 응? 응? 아니면 너한테 라면을 끓여줄 순 없잖아. 그래, 안 그래? 자, 이거 먹어. 이거 맛있는데. 치치치치치치. 오, 야생 고양이가 이렇게 순하다니. 한 번 더 긁어줄게. 이그. 아유, 너도 왔어? 야, 내 텐트가 그냥 인기가 많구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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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아유, 내 텐트가 아주 그냥 인기가 많아. 너네 살 좀 쪘, 쪘다. 뭐 어쩌라고 나한테. 뭐 어쩌라는 거야. 이렇게 캣맘이 되는구나. 나는 너희들의 캣파파야. 자, 하나. 야, 너는 왜 안 가? 여기 있을 거야, 그냥? 야, 아까 갈색 고양이는 이미 갔잖아. 너 어차피 여기 있어도 한국에 못 가, 나랑 같이. 야이씨. 여기가 더 편하냐? 여기 있어라.